주신 계명에 순복할 때 우리는 믿음으로 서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 두신 그 믿음 안에서 우리는 거룩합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할 때 우리는 주님이 가신 그 구원의 길을 우리도 걸으며 그 구원 안에서 우리를 새롭게 하신 그 은혜로 우리는 거룩합니다. 그리고 거룩함 안에 거하며 거룩함으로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마땅히 올려드려야만 하는 예배입니다. 우리는 우리로 살게 하신 그 믿음 안에서 거룩합니다. 우리는 우리로 걷게 하신 그 구원으로 거룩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 안에서 거룩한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며 그분의 영광의 찬송인 우리의 삶은 그 자체로 이미 예배입니다. 이사야 42장 8절 말씀입니다. 나는 여호와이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선하고 거룩하신 이는 오직 한 분, 하나님뿐이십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며 그분이 하시는 모든 일은 성결하고 완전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부르사 깨끗게 하셨고 성령으로 함께하사 그 능력으로 다시 한번 거룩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구별되어 거룩한 이유는 오직 하나입니다. 거룩한 하나님이 우리를 거룩히 구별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로 하나 되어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힘과 능으로 죄를 짓지 않으려는 노력과 분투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거룩에 다다를 수 없는 이들입니다. 만일 그것이 가능했다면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에게 주신 율법으로 충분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율법은 거룩하고 신성했습니다. 그러나 주신 율법을 소유했다는 사실이 아닌 주신 율법에 순복하여 그 말씀 안에 거할 때 이스라엘은 거룩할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거룩하게 하신 것에 접촉하는 모든 것이 거룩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죄를 짓지 않으려는 도덕적인 열심이 아닌 하나님을 사모하는 순종의 열심이 그들로 거룩한 율법 안에 거하게 하며 거룩한 율법에 와닿는 그 삶의 접촉이 그들로 거룩함에 이르게 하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기 위해 선택하신 이스라엘 민족이었습니다. 율법과 성막을 주사 거룩히 구별하신 이스라엘 민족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구별하여 거룩한 백성으로 세우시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사용하셨습니다.
수많은 기적을 일으키며 이스라엘을 애굽으로부터 구원해낸 모세는 율법과 제의를 제정하여 이스라엘이 이스라엘로 존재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사실 모세가 이룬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시작하셨고 하나님이 이루셨을 뿐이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손에 들려져 그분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 사용된 하나님의 능력의 지팡이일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모세를 통해 역사하시고 모세와 함께 일하신 하나님은 모세를 높이시고 그분의 영광을 함께 나눌 수 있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의 지팡이로 쓰임받은 모세를 하나님은 대면하여 만나주셨고 그분의 영광을 모세를 통하여 드러내심으로 더할 수 없는 영광으로 모세를 이스라엘 앞에서 높여주셨습니다. 결코 내 영광을 남에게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는 그러나 자신이 기뻐하시며 사랑하시는 자에게 자신의 영광으로 입혀주시기를 개의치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들려진 모세를 하나님은 거룩하게 하셨고 그 거룩함 안에서 자신의 영광을 선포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입니다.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태초 인류 아담의 범죄 이후 인간은 하나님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존재들이 되었습니다. 오직 한 분 거룩하신 하나님과 단절된 인간에게 거룩과 영광은 오히려 그들의 수치와 무능을 드러내는 아픔일 뿐이었습니다. 죄 아래 있는 인간은 더 이상 거룩을 꿈꿀 수 없었습니다. 죽음의 저주 아래 있는 인간은 더 이상 영광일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유일한 거룩이 우리에게로 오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해결하시기 위해 하나님 자신이 그 죄를 대신 짊어지셨습니다. 우리로 하나님 영광의 형상일 수 있게 하시기 위해 하나님 자신이 기꺼이 우리의 수치를 감당하셨습니다. 그리고 구원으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 안에 그 자리를 펴사 우리로 그분의 나라일 수 있게 하셨습니다. 죄와 죽음 아래 저주와 수치가 아닌 의와 생명 안에서 거룩과 영광으로 옷 입을 수 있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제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내주하시는 이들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거룩한 하나님과의 접촉은 우리로 또한 다시 한번 거룩함에 이를 수 있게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거룩 안에서 그 거룩으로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영광에 찬송일 수 있게 하였습니다. 마태복음 1장 23절 말씀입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보배를 질그릇에 품은 이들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영광을 담는 거룩한 그릇이 되었습니다. 생명을 담아 생명을 증거하는 구원의 등불이 되었습니다. 거룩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미 거룩합니다. 그러나 거룩한 하나님의 영광은 우리가 기꺼이 주의 계명에 순복할 때, 주님이 우리 삶의 주인 되실 때 비로소 드러나며 선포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아닌 내주하시는 하나님이 거룩하시며 영광이시기 때문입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하라 말씀하신 그 계명의 순복함으로 거룩한 하나님 안에 거하고 주의 사랑으로 사랑하라 말씀하신 그 계명의 순복함으로 우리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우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입니다. 하나님을 품은 거룩한 그릇으로 세상 중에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우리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입니다. 주님의 주님 되심을 자랑하며 그 영광을 선포하는 우리는 그래서 존재 자체로 이미 예배입니다. 베드로 후서 1장 3절 말씀입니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주님이 주님 되실 때 그분의 영광은 선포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되실 때 그분의 영광은 드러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자신이 곧 영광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홀로 충만하시며 홀로 능력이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무언가를 하실 수는 있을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무언가를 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기뻐하고 기도하며 감사할 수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입니다. 우리를 위해 이루신 그 구원을 기뻐하고 그 구원의 능력으로 살기를 구하여 기도하며 마침내 이루실 그 구원의 완전함을 감사하는 것. 그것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요, 우리가 마땅히 올려드릴 영광이며 예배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 살지 않습니다. 아니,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 할 수 있는 일도 살 수 있는 방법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일하시며 우리를 위해 그 선함으로 인도하시고 완전한 그분의 뜻을 이루어 가실 뿐입니다. 인간의 역사 안에서 하나님을 위해서란 명목하에 행해진 모든 일들이 선으로 나아갔던 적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에 완전한 선은 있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인간이 실패한 그곳에서도 그 선함으로 역사하셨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셨습니다. 선하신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를 돌보시며 역사하셨기에 우리는 그 죄의 역사 가운데서도 바르게 인도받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무언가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언제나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은 주신 계명에 순복하며 하나님을 잠잠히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만 하는 것은 우리에게 명령하신 계명조차도 우리로 하나님을 위해 무언가를 하게 하시기 위해 주어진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주님을 통해 우리에게 주어진 그 계명은 하나님의 유익이 아닌 오직 우리의 유익을 위해 주어진 하나님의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주의 계명에 순복할 때 우리는 진리 안에 거하고 주의 사랑으로 사랑할 때 우리는 주신 구원의 길을 바르게 걸으며 생명으로 열매 맺어 완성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행해야만 하는 유일한 것은 계명의 순복함으로 하나님의 사랑 안에 온전히 거하며 그 사랑을 누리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기쁨과 감사로 하나님의 구원과 사랑을 노래하는 것, 그 예배야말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행해야 할 유일한 것이요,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2장 46절에서 47절 말씀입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행하신 그 사랑의 결실이 우리의 예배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거룩케 하시고 그 영광 가운데 거하게 하사 우리로 그분의 영광에 찬송이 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통치 아래 그리스도의 충만함으로 살아가는 우리는 거룩하며 그 거룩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우리의 매일은 그래서 이미 예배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매일 모여 떡을 떼며 교제했고 예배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자신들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미 새로운 피조물이며 그 거룩함 안에서 이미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엿새를 일하고 하루를 안식하는 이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예배로 한 주를 시작하고 예배로 매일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로 오늘 그리고 바로 지금 주의 계명에 순복하는 그 믿음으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며 바로 오늘 그리고 바로 지금 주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고 그 영광 안에서 예배합니다.